미국 행정명령은 디지털 자산 혁신과 경제적 자유 보호를 강조하며 파이코인은 이를 실현하는 최적의 디지털 자산입니다. 모바일 친화적 채굴과 낮은 진입장벽을 통해 누구나 접근 가능하며 탈중앙화 구조로 검열 없는 거래와 자산의 자체 보관을 지원합니다. 스테이블 코인과의 통합, 은행 서비스에 접근하기 어려운 계층에게 금융 포괄성을 제공합니다. 기술 중립적 규제에 부합하며 smart contract와 분산 원장을 기반으로 디지털 경제 혁신을 촉진합니다. CBDC로부터 프라이버시와 금융 시스템 안정성을 보호하는 파이는 미국의 정책 비전과 완벽히 부합합니다. 엑스파이였습니다. Adiós.